2021년 9월 26일 주일 1부 예배 드렸어요. 오늘의 설교 말씀을 기록에 남겨봅니다. 말씀은 요한계시록 22장 18절부터 21절 말씀이셨고요. 제목은 변하지 않으면 소멸된다 입니다. 우리 목사님 아시는 분이 시골에 사셨는데 어느 날 시골에 비가 내려서 교회당 안으로 비가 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아시는 분이 잠을 자던 형제들을 깨워서 리어카의 기와를, 자기 집에 있는 기와를 걷어다가 비가 새던 그 교회의 지붕을 자기 집 기와로 교체하는 공사를 했다고 합니다. 굉장히 기억에 남았었던 내용입니다. 그리고 본론으로 들어가서 세상이 바뀌고 있는데 사람들은 세상 변하는 것에 대해서 관심이 상당히 많죠. 이렇게 변화하는 시대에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성경에서는 철저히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로 돌아가라고 하십니다. 지금은 영적인 암흑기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에서 소아시아 일곱 교회는 지금 가보면 그때 당시에 서머나 교회에 대해서 끝까지 순교했는데 그때의 교회는 지금도 그 교회가 남아있고 나머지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그런 교회들은 현재 가면 기둥만 남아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기억에 남는 말씀은 수고하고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라고 하시면서 짐을 내게 맡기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성경에 말씀이 있는데 내가 그 성경 말씀에 들어가 있을 때 마음의 진정한 쉼을 얻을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말씀 안에 있을 때 기도 문이 열리고 쉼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철저히 성경 안으로 들어가야 되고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소멸된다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내가 정말 성경 말씀을 진심으로 사모하고 있는가, 하나님께 앞에 더 나가려고 하고 애쓰고 있는지에 대한 질문을 하셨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성경을 하나님 앞으로 말씀으로 더 나아가도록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도록 기도하셨고, 성령을 부어주시도록 강하게 임재하도록 기도해 주셨습니다. 오늘 은혜 받은 사항을 기록에 남겨봅니다. 감사합니다.